자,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중앙상이 아닌 기위상이 빨리 나왔다는 거는 여기를 견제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빠른 양차합세를 가겠다는 소리예요. 근데 제가 지금 이쪽 포 넘겼단 말이에요. 여기 양득 당해도 그렇게 타격이 크진 않습니다. 자, 여기를 지킬 것이냐, 이제 공격을 할 것이냐, 이걸 결정을 해야 되는데, 어차피 올려서 지키면 상대도 이거 같이 올릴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를 먼저 때리고, 이랬을 때 제가 여기 가서 말을 눌러요. 그러면 상대분이 차가 이거 잡았을 때 제가 잡고 잡고 잡으면 마가 잡히니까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 포가 씌웠을 때 상대분 차가 죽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귀마 대 귀마였을 때 우리가 이제 포를 이쪽 포가 넘어가고 이쪽 포가 여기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포가 넘어가고 이쪽 포가 여기 있잖아요. 이쪽 포가 여기 있으면 여기가 형태가 좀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양차 합세했을 때 여기가 타격이 큰데, 지금처럼 이렇게 포가 넘어가서 양포 분할이 빨리 되는 상태에서는 초에서 이 끝자리 가서 요거 양득하러 오는 거 그렇게 영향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차가 역으로 잡혔고요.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찾기 확보. 자, 마 올라가고요. 마 올라가고 찾기를 여신다. 포가 넘어간다. 차가 나온다. 자, 상 올라가고. 자, 여러분 공격이 막혔나요? 여기 밀고 올라오나? 중앙상 나오나? 에잉? 왜 이렇게 하셨지? 다시 붙이면 원위치 하겠습니다. 마우스 미스라고 생각하고 상 나오려고 했는데 착수가 잘못돼서 조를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원위치 하시면 저도 포 원위치 할게요. 왜냐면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조를 옆으로 쓸 이유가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상 가려고 하다가 조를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저기 했으면 제가 한 수 물려주려고 했는데 다른 거 두시네요. 음, 맞아요. 저도 간혹 가다 그런 적이 있습니다. 상이 이탈하면 차가 마먹겠다니까 상 이탈하지 말라 하죠. 자, 붙이면 다시 땡기겠죠.
차가 침투하는 게 싫을 거예요. 아니면 뭐 포가 때리고 이거 잡고 이거 잡고 막 올리고 사 붙이면 여기 잡고 포 하나로 싹 쓰리 할 수도 있고. 근데 지금은 요거 붙이기도 좀 애매하죠. 제가 그냥 치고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사 닫은 상태에서. 차가 장군 치고 여기 가서 상 달라고 할까요? 마가 빠지면서 어디 걸 데 없는데. 장군을 친다, 붙는다, 마가 빠지면 걸리는 거 없잖아. 아, 요렇게 수비를 하시는구나. 그럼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죠. 차가 지켜놓은 상태에서 빠지니까. 근데 상대분 지금 이 상 지키겠다고 올리셨는데 제 포가 여기 있어요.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그림이죠. 지금 상졸타 해도 되는데 굳이? 차라리 이, 이쪽 상도 나간 상태에서 이렇게 때리면 공짜잖아요. 이렇게 나간 상태에서 붙이면 그때 때리고 잡으면 그때 차가 잡으면서 요거 또 걸고 이런 식으로 연계해서 공격하는 게 낫죠. 단순하게 지금 때리는 것보단. 왜냐면 지금 때리면 여기를 잡고 나중에 또 차가 막 이런 데 와서 공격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아직은 여기 그림이 바뀌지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때리는 게 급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지금은 포가 여기 갈 확률이 높죠? 올려주고. 그러니까 이거는 언제든지 제가 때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포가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때리고 때리고 포가 잡았을 때 포가 뭐 옆으로 씌울 수도 있다. 이것도 이제 좀 조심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천천히 공격하면 돼요. 상대는 여기가 걸려 있는데 제가 그냥 단순하게 상으로 때리고 포로 공격하는 거, 이거 말고 이 기물들까지 전진 배치하면 막 상으로 때리고 얘로 나가도 되고 얘가 나가도 되고 공격 수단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분은 더 힘들어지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때리는 게 상대방이 이게 제가 지금 당장 안 때려도 이거를 살릴 방법이 없다. 그러면 그냥 살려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자, 아까 제가 여기 때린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은 때리면 포가 여기 와서 차를 걸어요. 그죠? 그럼 차가 피할 때 그때 잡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때리지 마요. 지금도 때리지 말자고요. 그죠? 딱 포가 여기 오려고 자리 이거 줄 붙인 거니까 굳이 때리실 필요 없고요. 자, 여기에서 여기 삼 졸 싹쓸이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거 민다. 그러면 당연히 포가 잡겠죠. 막아 나가서 차를 건다. 당연히 차가 피하겠죠. 졸을 밀면서 포를 걸면서 막아 건다.
도망가면 때리고 뭐 잡았을 때 상으로 때려갖고 양득하고 마가 침투해서 여기 싹쓸이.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 그림에서 제가 이거 밀고 포가 잡게끔 유도하고 마가 나가서 차를 걸고 이거 찔러서 그냥 뚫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물을 하나 상대한테 던져주면서 이 공격하는 요게 굉장히 좀 무섭단 말이에요. 아니면 이럴 수도 있어요. 이렇게 밀었을 때 포가 잡았을 때 마가 나가서 차를 걸어요. 차가 피하잖아요. 마가 말을 때리는 겁니다. 졸로 잡으면 차가 사먹고 입궁. 요렇게도 가능해요. 포가 잡으면 마가 나가서 차가 피하면 요거 민다고 했잖아요. 근데 계획을 바꿔서 포가 잡으면 마가 나가서 차를 걸고 차가 피했을 때 마로 말을 때리면서 사를 또 겨냥. 마가 잡았는데 사로 잡았을 때 마가 사 지켜주니까 입궁 못하는데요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거 밀어요. 밀면은 포가 도망가는 순간 마벽이 막히고 그때 차로 사 때리면 됩니다. 지금 마가 맞았고 졸로 딱 잡았을 때 입궁을 이 마가 지켜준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요거 찌르는 수가 있어요. 찌르는 수. 그러면 찔렀을 때 포가 도망갈 데가 없어요. 뒤로 도망가면 입궁이고, 자, 찔러서 포 달라. 포가 돌아가는 순간 마벽이 막힌단 말이에요. 자, 이러면은 어딜 잡을까? 그냥 중앙 잡을까요? 이거 지금 궁 피해도 수비가 안 돼요. 이 차장을 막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지금 포가 이렇게 내려가는 수가 있어요. 포가 지금 내려갔는데 차가 쫓아가면 여기서 포장 치면서 제 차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포가 먼저 내려가고 차가 빠지고 그 다음에 궁 빠져야지만 궁 수비가 됩니다. 아니면 포가 내려가기 전에 뭐 차가 이렇게 먼저 빠져도 되고요. 이쪽 반대쪽으로. 근데 이제 반대쪽으로 빠지면 제가 또 여기 찾기를 여니까. 그래서 저는 초, 초포가 일선 가는 수가 괜찮아 보이긴 한데, 근데 또 하나, 초포가 일선 가면 제 차가 여기 붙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궁 빠지는 순간 포가 잡히니까. 자, 이쪽 포가 내려가네요. 자, 이쪽 포가 내려간다는 거는 뭐식이야? 포가 장군 치면 궁을 이렇게 뺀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의 그거를 할 수가 있어요. 제가 포가 차를 씌울 수가 있습니다. 차. 차가 이거 잡으면 포가 뒤로 와서 장군에 차가 죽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포가 여기 있으면서 차가 지금 움직일 수 없게 됐잖아요. 포가 여기를 넘어가서 차를 거는 수. 포가 이렇게 넘어갔는데 얘를 이렇게 막는다. 그럴 수도 있지. 아니면 얘를 밀어서 포를 한번 걸어볼까? 졸로 잡게끔 유도하고. 아, 여하튼 뭐래도 되게 유, 유리하긴 한데 차 한번 걸어볼게요. 졸로 맞겠죠, 졸로.
졸로 막는 게 맞고. 지금 차가 내려가면 뭐 사 이렇게 내려서 포로 쫓고 포가 뒤로 빠지면 궁 옆으로 틀겠죠. 그러니까 지금 차가 내려가는 건 소용없고, 포장 쳐주면 궁이 내려가니까 포 넘기 전에도 차가 일선 가면은 뭐 사 내리는 수는 똑같죠. 자, 차가 가서 포 달라. 포가 뒤로 빠져서 장군 치고 궁이 내려가면 차가 포를 때리고 차가 잡으면 여기 장군의 외통수 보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같이 차를 걸잖아요. 그럼 저는 요거 잡아요. 포가 요거 잡으면 요 장군의 상대 궁 빠지면 차장이 외통당합니다. 이렇게 땡기잖아요. 그럼 요렇게 땡겨서 포로 차로, 차 걸을 거예요. 그럼 결국에 포가 와야 되고 상이랑 바꿉시다. 그러니까 지금 살을 들어 올렸기 때문에 이 앞장을 상대분이 막으려면 이 포가 꼭 필요해요. 지금. 지금이라도 사를 내리나요? 이쪽 사 내리면은 이쪽 사 내리면 되나? 아, 자, 이러면 제가 어떻게 한다겠습니까? 땡겨서 포로 차를 걸어요. 그러면 어쩔 수 없잖아요. 포가 와서 막을 거예요. 자, 이러면 외통수 나온다고 했어요. 포가 이탈하면 안 된다고 했죠? 포장. 궁이 빠질 곳이 없어요. 장군의 외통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외통수입니다. 이건 외통이에요. 자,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포가 빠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차를 살릴 방법이 없어요. 이제 포가 가서 막아야 되는데, 그때 제가 요거 때릴 건데, 이러면 이거 차가 이거 또 잡으면 안 돼요. 잡으면 제가 요 자리 또 뺐거든요. 이 상태로는 이거 못 잡습니다. 어차피 잡으면 뭐 포장에 차도 죽겠지만 이 장군을 이제 수비가 안 돼요. 이렇게 빠지면 이제 여기 장군 치니까, 이렇게 빠지면 여기 장군 치고 뭐 포가 막는다 하면은 뭐 이쪽 차도 죽겠지만 이쪽 장군의 외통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 차를 살리기가 좀 어려워요. 뭐 상이 요렇게 뒤로 빠지면은 요거는 가능하네요. 아, 상이 빠졌어야 되는구나. 상 빠지는 수는 저도 생각을 못했는데 지금 보니까 어, 상 빠지는 수가 있었네요. 상 빠지는 수. 이랬으면 특별히 뭐 없었겠는데? 상 앞에 포되면 뭐 이건 반복수죠. 이건 뭐 반복수죠. 이런 식으로 또 자리 잡을 수도 있고, 여하튼 뭐 상 빠지는 수가 있긴 했었네요. 자, 일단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